꿈이 뭐예요?
꿈이 뭐예요?
꿈이 뭐예요?
꿈이 뭐예요?
꿈이 뭔가요?
꿈이 뭐예요? 꿈이 뭐예요? 꿈이 뭐예요? 꿈이 뭐예요?
꿈이 뭐예요?
꿈이 뭐예요? 꿈이 뭐예요?
꿈이 뭐예요? 꿈이 뭐예요?
꿈이 뭐예요?
꿈이 뭐예요?
저는 반려견과 보호자를 이어주는 훈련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.
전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플로리스트.
농부입니다. 소 1000마리 키우는 거예요.
사육사요.
반려동물 재활센터 이사장이 되는 것이 꿈입니다.
돈 많이 버는 거예요. 워라벨도 지키고요. 네. 저 강아지랑 여행 가는 거예요.
<laughs> 저 내 집 마련이요.
저 반려동물 장례 지도사예요.
연암대학교 교수요.
이미 교수잖아요.
그래도요.
결혼하는 거요.
저요? 저 우주 정복이요.
저는 지금 반려동물 훈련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스마트팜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요.
반려견 유치원 교사예요.
비밀입니다.
강아지랑 오손도손 행복하게 사는 게 꿈이에요. 네, 알겠습니다.
소박하게 이제 사업 성공해서 내 미래 사람들과 오순도순 이야기하면서 과거 이야기하면서 사는 거지 뭐.
되게 낭만 있다.
낭만 빼면 시체지 뭐.
저는 억만장자요. 근데 개 데리고 실험동물 연구원이요 해도 돼?
어, 해도 돼.
실험동물 연구원이요.
오늘을 열심히 살자.
네, 알겠습니다.
저는 카더가든 콘서트 가는 게 꿈입니다. 화이팅!
저는 꿈은 딱히 없고요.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. 저는 억만장자예요. 저는 돈 많은 남편이랑 결혼해서 현모양처가 되는 게 꿈이에요.
노래도 잘 되는 거.
모든 동물을 아우르는 사육사가 되고 싶습니다.
반려견 훈련사.
저는 애견 미용사입니다.
애견 미용 수업을 들으러 가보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
따라오시죠.